찬송가 575장 부르시면서 오늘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진리의 싸움을 할 때 열심을 다하여라. 모범을 보이신 예수 굽히지 않으셨네. 너희는 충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내 몸과 내 마음도 주 위에 모든 것 바쳐 힘 다해 섬기어라. 독생자 보내신 성부 은혜를 베푸시니 너희는 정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우리의 귀한 것 모두 주님께 바치어도 그 귀한 생명을 주신 주은혜 못 갚겠네. 하늘의 영광을 버려 우리를 구했으니 너희는 마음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열왕기상 29절에서 38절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외소 사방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 형상으로 아로새겼고 내외 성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으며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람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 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5분의 1이요 감람나무로 만든 그 두 문짝에 그룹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곧 그룹들과 종려에 금을 입혔더라. 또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람나무로 문설주를 만들었으니 곧 벽의 4분의 1이며 그 두 문짝은 잣나무라. 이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고 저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으며 그 문짝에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새긴 데에 맞게 하였고 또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로 둘러 안뜰을 만들었더라. 넷째 해 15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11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마쳤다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내용 전에 이제 그 성소 안에 있는 그 문과 그리고 그 문을 만들기 위한 장식, 그리고 바닥에 성전 안 바닥을 전부 금으로 입혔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문을 우리가 구성할 때에 거기에 그룹과 종려와 핀 꽃을 이렇게 새겨 놓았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의 표현을 가리키는 것으로서 그룹은 하나님의 그 천사들로 지키고 보호하심을 이야기하고, 종려는 밝음을, 좋은 일을 나타낼 때에 유대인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쓴다든지 종려의 모양을 이렇게 새긴다고 합니다. 핀 꽃은 앞으로의 소망을 이렇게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그 아로 새겨진 문양이 있는 그 문을 열고 하나님 앞에 들어가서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제사 드리는 이런 모양이 우리가 상상이 됩니다. 오늘 성전 건축에는 7년 동안 걸쳐서 성전을 건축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 당시에 다른 나라들은 보면은 20년 이상 어떤 나라는 에베소에 있는 한 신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200년 이상 걸리는 그런 때도 있었다고 합니다. 거기에 비하면은 이 예루살렘 성전은 규모도 작지만은 미리 성전 건축을 하기 위해서 다윗 왕 때에 이미 재료를 다 준비해 놓고 아마 다윗 왕이 그 솔로몬에게 어떻게 성전을 건축할 것인지 그 설계도와 그 양식을 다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식양대로 오늘 보시면은 설계와 식양대로 건축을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준비가 다 되어 있었고 역군을 일으켜서 많은 수의 사람들이 한꺼번에 모여서 이 일을 했기 때문에 이 성전 건축이 빠른 시일 안에 이루어지게 되었다 하는 내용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열왕기상 6장 전체의 내용은 한마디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성전 건축할 마음이 있었다. 거기에서부터 시작되고 또 이 성전 건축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11절, 12절, 3절에 보시면 성전 건축 도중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와서 내 율법과 내 계명과 내 율례를 지켜 행하면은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한 그 말씀대로 내가 다 이루어 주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버리지 않겠다는 언약의 말씀을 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오늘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였다 하는 이 말은 단순히 한 건물을 건축했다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성전을 건축했다는 이 의미는 하나님과의 그 언약의 말씀을 이 성전 건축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우리가 받았다 하는 그런 뜻이 되겠고, 또 개인적으로는 자기가 아버지의 뜻을 이루었다, 아버지의 뜻대로 이렇게 이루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은 오늘 6장 시작에 보시면은 자기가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라고 시작합니다. 이것은 아버지의 유언도 있었지만은 자기 스스로가 이렇게 마음을 내어서 성전을 건축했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 성전을 건축하였다 하는 것은 솔로몬에게 있어서는 자기의 믿음을 드러내는 겁니다. 이 성전을 건축하였다는 것은 결국 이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임하시겠다. 여기에서 예배드리고 여기에서 기도하면 내가 그 예배와 그 기도를 받겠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건축 또 마찬가지지만은 오늘 이 본문 말씀의 성전을 건축했다. 단순히 우리가 예배드릴 장소를 건축했다, 마련했다, 이것으로 끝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나의 믿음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있습니다. 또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내가 정한 이곳에서 예배드리고 이곳에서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받으시겠다 하는 그 약속의 시작이 오늘 이 성전을 건축하였다 하는 이 한마디에 담겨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 데서나 기도하고 예배드릴 수 있죠. 이 세상 어디에서 내가 예배드리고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받으시겠습니까? 저 밑에 지하 골방에 가도 하나님께서 받으실 것이고, 내가 크고 화려한 예배당에서 예배드려도 하나님께서 다 받으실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믿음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고 그 말씀, 그 언약의 말씀에 따라서 내 믿음대로 해서 순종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전 건축했다 하는 것은 내 믿음의 표현이고 그것의 시작이지만은 결국은 이 성전 건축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의 삶을 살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요즘은 우리가 건축 기술이 발달되어서 건축을 하면은 금방 1년도 안 돼서 큰 건물들을 세우고 하지만은 그 당시 기술로는 몇 년이 걸려서 오늘 보니까 7년 정도라는데 정확하게는 한 7년 6개월 이상 이렇게 걸린 것 같습니다. 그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오랜 시간, 아버지 때부터 오랜 시간 성전 건축을 위한 재료들을 준비하고 또 한꺼번에 수많은 역군들을 불러일으켜서 이 일을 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의 삶을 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들다 하는 것을 반면적으로 보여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죄악 많은 이 땅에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산다. 내 믿음을 지켜서 산다. 참 어렵고 힘든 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솔로몬처럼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다. 그 믿음, 마음 주신 것, 그 믿음 주신 것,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대로 우리가 지켜 행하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으로 완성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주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지는 그런 은천교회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이 예배가 정말 하나님 앞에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하는 이 온전히 드려지는 이러한 예배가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예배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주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때에 우리 화명은천교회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세워지는 예배 되게 하시고 거룩한 예배 되게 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온전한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에 우리의 모든 삶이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거룩한 삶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임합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